데브라이너와 손흥민을 데려오고 싶다. 세계 최고의 풀백 중 한 명으로 거듭난 아놀드가 영입하고 싶은 선수로 케빈 데 브라이너와 손흥민을 꼽았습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공식 유튜브 채널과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가 인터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터뷰에서 아놀드는 현지 팬들로부터 받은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양한 질문이 나왔고 인기스타 손흥민의 언급이 나왔습니다. 질문 중 하나는 다가오는 일월 이적 시장에서 당신이 많은 돈을 갖고 있다. 그리고 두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 리버풀에 영입하고 싶은 선수는 누구인가 였습니다. 아놀드는 놀라면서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 브라이너와 토트넘의 손흥민을 꼽았습니다. 그 후 데브라이너에 대해선 난 항상 말하지만 그를 매우 동경한다. 선수로서 그는 시야와 기술이 좋고 정확성 등이 엄청난 선수다. 기회 창출에 대해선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에 대해선 그 역시 뛰어난 선수다. 엄청난 스피드를 갖췄고 결정력을 갖춘 선수라고 답했습니다. 아놀드 입장에서 손흥민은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포지션상 경기 내내 부딪히는 만큼 아놀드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선수일 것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이십일 리그 맞대결에서 아놀드와 경기했고 칠십사 분 알리송 베케르 골키퍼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동점골에 성공했습니다. 이래서 아놀드가 손흥민이 상대팀이지 말고 내 편이 되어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놀드의 인터뷰에 축구팬들은 손흥민, 아놀드, 데 브라이너 이 세 남자의 조합 무시무시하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 역시 축잘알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글로벌 이적시장 사이트 트랜스퍼마켓 기준 손흥민의 가치는 팔천만 유로에 달하고 데 브라이너는 구천만 유로의 몸값을 자랑합니다. 손흥민은 최근 리버풀과의 리그 경기 종료 후 그라운드에서 리버풀 사령탑 클롭 감독과 화기애애한 장면을 연출해 궁금증을 유발했습니다. 과연 둘 사이에선 무슨 얘기를 주고받았을까요? 리버풀과의 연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손흥민의 거취가 궁금합니다. 밤하늘에 별을 따서 꾸꾸꾸꾸 꾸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